안녕하십니까. 조류의 가청 주파수 영역을 활용한 조류 퇴치 드론을 만드는 프라이데이 팀의 팀장 손우주입니다. 저희는 이번 교육을 통해서 제품 서비스 개념 보드를 POC로 검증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우선 저희가 처음에 기획했던 제품 작동 프로세스와 소비자 경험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활주로 상에서 조류를 퇴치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저희의 드론인 만큼 첫 번째는 비행동체의 이착륙을 위한 활주로 상의 관제를 시작으로 합니다. 이후 기체에 탑재된 모듈에서 라이다 센서를 활용하여 주변 공간을 인식하는 매핑이라는 과정을 거치고 거리 탐지 센서의 작동을 세팅하게 됩니다. 모듈 내에 있는 광학 카메라를 통해서 거리를 인식하는 과정을 거치고 서버에 전송합니다. 이후에 대상과 드론 간에 설정된 유효 사거리대로 이동을 하고 움직이는 물체가 새인지 아닌지 탐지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후에 이러한 사진들을 서버로 전송하여 조류에 대해서 이미지를 저장하고 영상을 저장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유효거리 내에 인식된 대상에게 지향성 음성 송출 장치를 이용해서 초음파를 발생할 것인지 아닐지 결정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소비자 경험 단계는 다음과 같이 이루어집니다. 활주로에서 공군 BAT, FOD조가 활주로상의 새를 쫓기 위해서 과업을 수행한다고 합니다. 저희는 이것을 드론으로 대체할 수 있게끔 비전투 인력의 손실을 전투 인력의 대체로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활주로 주변을 비행하게끔 하여 주변 공간을 인식하고 조류의 탐지 환경을 세팅하는 것이 두 번째 과정입니다. 이후에는 센서를 통해서 어떤 객체가 탐지되는지 내역을 조회할 수 있고 처치 방식에 대해서 권한을 부여받게 됩니다. 센서를 통한 대상과의 거리 연산 후에 드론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가동 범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탐지된 조류에 대해서 처치 방식을 최종적으로 결정하면 이 드론의 과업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간단히 사진만 보고 넘어가시겠습니다. 사진은 비행기 근처를 조류들이 뒤덮은 사태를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이러한 사진과 같이 비행기 운항에 있어 조류 군집의 출몰은 큰 피해를 가져왔습니다. 저희는 기존의 드론으로 해결할 수 없던 조류 군집을 처치하기 위해서 드론을 군집으로 비행하여 조류 퇴치에 앞장서겠습니다.
다음은 시스템 구성입니다. 저희 개발 목표치는 다음과 같았지만 현재 높은 무게로 인해서 quadcopter로 설계된 드론은 현재 hexacopter로 설계되었습니다. 작전 반경은 유사하게 구현할 수 있었고, 운용 고도와 최대 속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목표로 한 수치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hexacopter를 이용함으로써 최대 이륙 중량을 개발 목표치인 5kg에서 7kg까지 상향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시스템 구성에서 하드웨어 내 그리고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설계되었는지 알 수 있는 사진입니다. 저희는 제슨 나노보드를 통해서 많은 처리량이 필요한 연산을 빠르게 수행할 수 있게 되었으며, AI 처리 과정을 통해서 조류를 인식하고 탐지, 그리고 경로를 설정할 수 있는 기능까지 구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난 시장 검증 인터뷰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만들었던 시제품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헥사드론으로 만들어졌고, 스크린으로 이동 형태를 조정할 수 있는 장치까지 저희가 마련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 집행 계획이었고, 특히 여기서는 프레임 3D 프린팅 가공 비용에 많은 비용을 소진하였으며, 드론까지 집행하는데 약 30% 이상의 비용을 반영하여 수준 높은 드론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 동영상입니다. 저희 드론에서 머신 비전 기술이 얼마 정도로 정확한지 보여드릴 수 있는 영상인데요. 향후 설문조사, 인터뷰에서 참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현재는 구모델을 통해서 조류 탐지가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최종적인 데모 데이까지 더 최신식의 모델을 반영하여 조류를 얼마나 잘 탐지하는지 미리 예산을 하는 결과 1ms 미만의 아주 빠른 속도로 조류를 탐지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구현 가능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의 조류 탐지 드론에 대한 설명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향후 요청드리는 설문조사와 인터뷰에 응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